안녕하세요. 혜련 스님입니다. 선재동자 선지식 참된 진리를 찾아 길을 떠나는 구도자와 세상 모든 스승들의 만남. 선재동자가 오직 진리를 깨닫겠다는 일념 하나로 53분의 스승을 찾아 나선 길은 우리 모두가 걸어가야 할 인생의 참된 여정을 상징합니다. 선지식이란 단순히 지식을 전하는 이가 아니라 잠들어 있는 우리의 불성을 깨워주고 올바른 길로 인도해주는 고마운 동반자입니다. 선재동자는 길 위에서 만나는 모든 존재를 스승으로 모셨고 그들의 삶과 가르침을 통해 지혜와 자비를 하나씩 완성해 나갔습니다. 우리 또한 살아가며 마주하는 수많은 인연 속에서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조차 나를 성숙하게 만드는 선지식임을 깨닫는다면 세상은 온통 거룩한 배움의 도량으로 변할 것입니다. 어떤 편견이나 고정관념도 없이 순수한 마음으로 진리를 갈구했던 선재동자의 발걸음은 오늘날 우리에게 진정으로 가치 있는 삶이 무엇인지 묵직한 화두를 던져줍니다. 보물 같은 가르침을 전해주는 수많은 선지식의 자비로운 손길을 믿고 당당하게 나아가십시오. 그 간절하고 지극한 구도심이 모여 마침내 우리를 평화롭고 찬란한 깨달음의 바다로 이끌어줄 것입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